성경 읽도록 할수 있다. 오늘은 5월1 3일 화요일입니다. 오늘은 역대상6장7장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6장1절입니다 레아들들은 기르송과 그확과 무라리요. 그 아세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아브람의 자녀는 아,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요. 아론의 어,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말이며 엘라살은 비나스를 낳고 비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부키를 낳고 부키는 우시를 낳고 우시는 스라히야를 낳고 스라히야는 무라요스를 낳고. 브라요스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히둠을 낳고 아히둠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히마하스를 낳고 아히마하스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요하나를 낳고 요하나는 아사라를 낳았으니 이 아사라는 솔로몬이 에루살렘에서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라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히듬을 낳고 아히듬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룸을 낳고 살룸은 힐기야를 낳고 힐기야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스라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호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에 여호사닥도 가니라 레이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 아과 무라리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님니와 시므이요 그 아세 아들들은 아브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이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 님니요 그 아들은 야, 하시오 그 아들은 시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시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드레이며 그에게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 아사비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리엘이요 그의 아들은 무시하여 그의 아들은 사울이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 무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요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오 그의 아들은 여로함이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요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이에게서난 자는 말리오, 그의 아들은 님이요, 그의 아들은 시모이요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모하요 그의 아들은 학기하요 그의 아들은 아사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을 때에 다시 여와의 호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여와의 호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해마가 빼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시의 자손 중에 해마는 찬송하는 자라. 그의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베의 아들이요 수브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시의 아들이요 마아스는 아마세의 아들이요 아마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일의 아들이요 요일은아사라의 아들이요 아사라는 스바나의 아들이요 스바나는 다이시의 아들이요 다핫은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삽의 아들이요, 에비아삽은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하의 아들이요, 이스하르는 그아세의 아들이요, 그아세는 네이의 아들이요, 네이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삽은 헤만의 오른쪽에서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가의 아들이요, 베레가는 시모아의 아들이요, 시모아는 미가일의 아들이요, 미가일은 바아시아의 아들이요, 바아시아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예단의 아들이요 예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시므이의 아들이요 시므이는 야하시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선의 아들이요 게르선은 메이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모라리자 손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향하는 자는 예단이라 예단은 기시 아들이요. 기시는 약디 아들이요. 약디 압디는 말룩의 아들이요. 말룩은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샤의 음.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시멜의 아들이요. 세밀은 말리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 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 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네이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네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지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당과 향단 위에 분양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소의 모든 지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들은 엘르아사리오 그의 아들은 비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부기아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시아요 그의 아들은 부라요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라요 그의 아들은 아이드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하스 이더라 그들이 거주한 곳은 사방 지기안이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그 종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밖과 마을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님나와 그 초원과 야뜰과에스드모아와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디빌과 그 초원과. 아상과그 초원과 메시메미스와그 초원이며 또 베나민지파 중에서는 개바와 그 초원과 알레믹과 그 초원과 아나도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의 여든 성이 모두 열셋이었더라 그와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절반지파 즉 문하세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뽀바 열성읍을 주었고 기르선 자손에게는 그들의 음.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무나시 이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루벤 지파와 갓 지파와 스불론 지파 중에서 대비뽑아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메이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집파와 시므온 자손의 집파와 베나민 자손의 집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아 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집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도 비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개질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뱃 호롱과 그 초원과 아야론과그 초원과 가드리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아자손에 남은 종족에게는 문하세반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라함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음, 음. 기르선 자손에게는 문하세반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그 초원과 아스다롯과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락과 그 초원과 라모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리파 중에서 맛쌀과그 초원과 압동과 그 초원과 후곡과그 초원과 느흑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지파 중에서 갈릴리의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한몬과 그 초원과 기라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의 남은 자에게는 스볼론지파 중에서 님모 님보노와 그 초원과 다벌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요단 건너 동쪽 여리고마진벤드벤지파 중에서 광야의 베셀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네목과 그 초원과 메바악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가치파 중에서 길레아의나목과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봉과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7장 1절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보아와 야숙과 시모론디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매와 잎살과 스무엘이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이떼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600명이었더라. 우시아들은 이스라 히아요, 이스라 히아의 아들들은 미가일과 오바댜와 요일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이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그 계보와 종족자로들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 6천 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 7천명이었더라. 베나민의 아들들은 엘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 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목과 이리 다섯 사람이니다그 집에 우머리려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만 2천 34명이며, 백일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하스와 엘리에셀과 엘로에네와 오므라와 여레목과 아비야와 아나룩과 엘레미시니 백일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며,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백 명이며, 여디 아일의 아들은 비라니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수아와 베네민과 에옥과 그나아나와 시에단과 다시스와 아이 사하리니. 이 여디 아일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들의 자선 중에 등이 출전할 만한 자가 만칠천이백 명이며, 이래 아들은 숲빕과 훈비비요 아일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에시엘과 살렘미니 이는 빌라의 손자더라. 문하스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이스라엘과 그의 소실 아람 여인이 낳아준 길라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흰 빔과 숫 빔의 누이 마아가라 하는 이에게 장가 들었더라. 문하스의 둘째 아들들의 이름은 슬로 보아시니 슬로 보아신 딸들만 낳았으며. 마기라 의의 막아가는 아들을 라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하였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림과 나게이며 울람의 아들들은 부다인이 이는다 길라스의 자손이라. 길라스는 마기라 아들이요. 문하스의 손자이며, 그의 눈이 함몰리에 계신 이스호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양과 세겜과 니키와 아니암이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레시오 그의 아들은 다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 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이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 아살라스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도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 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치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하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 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성 뱃 호롱과 우센스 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 레바와 레시앱비요 레시앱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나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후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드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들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라니 서쪽 위에는 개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도시의 겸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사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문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베산과그 주변 마을과, 다나과그 주변 마을과, 무깃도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셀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스와와 이스위와 부리아요. 그들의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메, 헤벨과 말기 에이니 말기엘은 비르사시의 아버지이며, 헤베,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의 매제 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비말과 아스와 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요 그의 아우 엘레멘 아들들은 소바와 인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아르네벨과 수왈과 베리와 이무라와 베셀과 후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랑과 부에라요 애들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와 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 엘과 리시 아이니. 이는 다 아세레 자손으로 우등머리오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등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를 그들의 계보들로 괴수하면 2만 6천 명 이었더라. 아멘. 월도수고였습니다 샬롬.